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이십삼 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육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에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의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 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뜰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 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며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다시 한번 우리가 본문을 이제 묵상하실 텐데 제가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마음 가운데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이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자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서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가 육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릴 텐데 여러분은 눈을 통해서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날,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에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 제단이 작으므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예배와 일반 종교가 가지고 있는 예배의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네. 새벽에 또 질문을 드리면 당황하는데 성경에 그 가장 좋은 예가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이방 신들을 섬기던 그런 제사장들과 함께 결판을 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렇죠? 엘리야 선지자도 열정이 있었고 간절함이 있었고 또한 바알 신을 숭배하던 아세라 신을 숭배하던 그들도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에는 희생 제물이 또 있었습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 엘리야 선지자와 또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던 그들은 같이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제물이 있었으며 순종이 있었, 있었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섬기던 신과의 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었느냐입니다. 함께 임재함이 있었느냐가 그 예배의 어떤 기도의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 또한 우리가 예배자의 삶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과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느냐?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필요와 간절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인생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서 솔로몬이 어떤 삶으로 바뀌어가고 있는지 본문을 통해 보시면 참 재미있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에는 그 성전 봉헌을 다 완공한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을 향해서 서서 축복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축복 기도를 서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도가 깊어지는 시간 가운데, 기도가 진행되는 시간 가운데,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시간 가운데 그는 어떻게 지금 오십사 절에서 기도하고, 기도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까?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그 기쁨 가운데 이십이 절 가운데 서서 이스라엘 백성과 마주 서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으로 시작됐지만 기도가 진행되며 기도가 깊어지면서 하나님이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가운데 그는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인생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놓치지 않고 보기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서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왔다라고 이제 오십사 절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서 큰 소리로 온 이스라엘 회중을 향해서 축복하면서 우리가 어떤 백성이며 우리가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온 이스라엘 백성으로 알게 하기를 기뻐하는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일반 종교가 가지고 있는 예배 형태, 그들의 삶과 하나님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모시는 우리의 삶과 예배자 삶의 큰 차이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함께 동행하고 있는 삶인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노력과 또한 우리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지, 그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 우리는 정말 주님만을 예배하는 존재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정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 가운데 가장 좋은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 기도와 예배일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이 그들 가운데 함께 임하는 시간 가운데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떡을 떼며 교제하는 시간 가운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날마다 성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이 날마다 부흥하는 것들을 경험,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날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라 나의 욕심을 드러내는 삶이기 때문에 욕심이 충돌되어서 서로 분열되고 서로 원망하고 서로 갈라지고 서로 나눠지는 인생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아침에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라고 얘기하고 예배자의 삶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지금 솔로몬은 그 성전 봉헌식을 다 마치고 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향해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서 그는 자신의 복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지금까지 함께 하시는 그 모든 내용 가운데 누구의 복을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을 지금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을 축복하는 삶 가운데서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육십일 절 말씀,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들과 함께 하셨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과 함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단의 촉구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육십오 절부터 이제 육십육 절 말씀인데 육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예배자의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복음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는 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복의 내용을 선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복을 전하고 있으며 그 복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반응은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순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화, 교제하는, 화답하는 내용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단순히 솔로몬이 드렸던 이 봉헌식과 이 화목 제물의 내용뿐만 아니라 오늘은 오늘날 살아가 그 하나님의 복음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는 늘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어떠한 삶의 내용들로 채워, 채워지고 있으며 어떠한 삶의 내용들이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는 내용 가운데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시와 찬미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회를 향한 당부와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는 삶 가운데서 우리가 서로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라고 교제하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뜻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이 오늘 그 예배의 삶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 모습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지를 이 아침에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교회와 전혀 상관없이 내 욕심과 내 열정과 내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여기서 멈추고 하나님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용납할 수 없지만 하나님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용서를 가지고 함께 화목하며 교제하며 그 기쁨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결단하고 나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들 우리가 그냥 지나쳐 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깊어질 수 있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서서 맹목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시기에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거룩하심이 함께하시기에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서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순종하며 겸손하게 주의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의지로 바꾸는 우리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말씀이 바꾸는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우리가 화목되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예배하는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있을 모든 시간을 주님 앞에 의뢰합니다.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셔서 주의 거룩함을 살아낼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만 드러나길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